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로마서 11장입니다. 10장에 이어 11장도 일관된 논리로 유대인과 이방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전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보여주는 것이 계시입니다. 첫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를 통해서 여호와의 속성과 계시를 보여주어 택한 백성들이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려고 불순종의 과정이 필요했고 첫 아담을 불순종에 가두고 둘째 아담 메시아가 와서 긍휼을 베풀어 하나님이 여호와임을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모형적으로 이루어지고 다윗을 통해서 통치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말라기 이후 암흑의 400년을 거치면서 메시아 언약은 잊어버리고 율법만 지키겠다고 율법주의가 강세를 하게 되면서 복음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져 예수님 오실 때는 메시아를 약속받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유대인이 메시아와 가장 적대적이 되어 예수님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행위 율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유대주의는 예수님이 오실 그날까지 싸워야 하는 대상입니다. 그 대상은 현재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이것이 유대인을 불순종하게 했다고 가두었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유대인 중심주의자들로서 현 이스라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스라엘의 다윗의 영광시대가 다시 재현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드러내기 위해 유대인을 시기나게 해서 구약에는 전혀 생각지 않았던 이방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나타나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들어간다는 것을 모형과 그림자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을 선택한 주권적 은혜와 이방인에게 들어가는 은혜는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에 따라 세상 역사와 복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11장 내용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 가장 공부를 많이 한 지파요 율법을 통해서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자들입니다. 이들과는 다른 사두개인도 있습니다. 사두개인은 구원이나 영생을 안 믿고 현실 속에 구원이 있다고 하는 학식이 높은 이성주의자들입니다. 천국이 내 마음 속에 있다 하면서 내 마음이 편안한 게 천국이다. 그것을 육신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400년 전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후 하나님 말씀이 딱 끊기고 말씀이 없는 암흑시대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400년을 암흑시대라 합니다. 400년 암흑시대 동안 구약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열심히 율법을 지켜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자 율법주의가 깨뜨릴 수 없게 고착화되었습니다. 메시아의 초림처럼 메시아의 재림도 말씀이 완전히 씨가 말라 깜깜한 암흑시대가 되었을 때 오실 것입니다. 2절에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송사하되. 여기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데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산당을 짓고 우상을 섬기며 이방인과 통혼하여 음탕한 자식을 낳는 것에 분노한 엘리야가 하나님께 송사하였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은 엘리야를 죽이려 하였습니다. 3절에 주여, 저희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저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바알은 가나안 족속의 농경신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으로 이끈 대표적인 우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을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굴종하지 않는 사람 7천을 남겼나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여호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 하신 약속과 구약 아브라함을 택하여 하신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싹을 다 죽이지 않고 내가 나를 위하여 라고 하신 것처럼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하면서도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하나님 자기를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씨를 남겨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8절에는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호와 이레입니다. 하나님이 제물을 미리 준비하셨다는 창세기 22장 8절 말씀에서 이방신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행위가 깨끗한 사람 7천을 남겨두신 것처럼 미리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대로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어린 양 제물로 오셨습니다. 성경 어느 구절을 보아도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지 않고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로 아는 것, 약속을 지키시는 여호와를 바로 아는 것이 열심히 지식을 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위에서 성경을 바로 보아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2절에서 3절처럼 열심은 있으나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애쓰고 발버둥 치면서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않는 율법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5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엘리야 때는 무릎을 꿇지 않는 행위가 깨끗한 사람을 남겨두었으나 지금은 은혜로 택함을 받은 택자를 남겨두었으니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행위와 상관없이 은혜로만 택함을 받는 것이 칼빈이 말한 무조건 선택입니다.
6절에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은혜되게 하시려고 어떤 백성, 택함을 받지 못한 불택자는 완악하게 하고 택함을 받은 어떤 백성은 은혜롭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유대주의가 있기 때문에 깨달아야 합니다. 행위와 은혜를 대비해서 내가 0.1이라도 은혜 받을 만한 행위를 했다는 것이 행위주의 또는 공로주의입니다. 은혜주의는 복음, 말씀, 언약을 근거로 약속이 성취된 것뿐이다. 그것을 깨닫게 하려고 예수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 피를 흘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다스리시고 지금도 통치하셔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하고 날마다 가르쳐주고 있다. 내가 말씀을 듣고 권사가 되고 봉사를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께서 하게 하는 것이다. 즉, 어둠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신다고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은혜를 준 것은 첫 아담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3대 언약입니다. 이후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 창세기 2장 17절에 행위 언약을 주시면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게 하여 잠시 영이 죽게 되었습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육신의 자손이 다 죽음 속에 갇혔습니다. 아담을 죽이기 위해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성문화되지 않은 율법, 귀로 들을 수 있는 행위 율법을 구전으로 주었습니다. 모세 이후에 10계명인 성문법이 왔습니다. 7절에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유대주의자 유대인은 현재까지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은혜로 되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행위로 구하려고 하니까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방인, 약속받지 않은 우리들은 은혜가 은혜됨을 사실로 깨달은 자들이기 때문에 구원을 얻었고 얻지 못하고 남은 유대인들은 더욱 완악해진 것입니다. 알미니안 신학은 노력해서 긍휼을 얻고 완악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 자에게는 긍휼을 베풀고 어떤 택한 자에게는 은혜를 깨닫게 하고 어떤 불택자에게는 완악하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은 자력으로 바로에게서 나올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오게 출애굽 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지 않으면 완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교할 권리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 범죄한 것도 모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던 것이고 은혜가 은혜되게 하려고 하나님이 완악하게 두신 것입니다. 그걸 신학에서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하나님만이 선이었는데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간 중심으로 선악을 판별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하는 선과 악 판단력을 인간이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도 과거에는 다 죄인이었고 거듭난 이후 의인이 된 것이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할 근거가 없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십자가로 덮어버렸기 때문입니다. 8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8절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지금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을 주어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기 때문에 안 믿는 것입니다.
불택자들의 육의 눈은 썩어지는 것만 보는 맹눈으로 썩어질 눈이요 보이는 것만 보는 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령한 눈과 귀를 주지 않아 장님으로 만들었는데 보지도 못하면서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냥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음성이나 소리만을 듣는 육신의 귀와는 달리 신령한 귀는 소리로 듣는 게 아니고 마음의 귀로서 성경 말씀을 통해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고 우리가 창세전에 택하심을 받은 자구나 하고 깨닫는 것이 신령한 눈으로 보고 신령한 귀로 듣는 것입니다. 9절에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옵시고. 1000년 전 다윗이 히브리어로 쓴 시편입니다. 하나님께서 밥상을 차려놓긴 했는데 올무와 덫과 거칠은 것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올무와 덫과 거칠은 것에 보응이 되어 밥상에 있는 것을 먹지 못하게 해달라고 저주를 하였습니다. 후손들이 앞으로 잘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하는데 오히려 올무와 덫에 걸려 다 넘어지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심령의 눈으로 보지 못하게 눈을 흐리게 하고 등은 항상 굽어 바르지 못하게 하고 메시아를 제발 못 먹게 하옵소서라고 다윗이 저주 기도를 하였습니다. 인간편에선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 분노하겠지만 다윗이 구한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1000년 전에 다윗의 예언 기도처럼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매우 완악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심령의 눈과 심령의 귀를 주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보다 히브리어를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외국인이 히브리어를 배우고 문장과 낱말을 이해한다 해도 유대인들보다 히브리어의 뜻과 깊이를 잘 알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은 히브리어로 쓴 성경 시편을 읽어도 예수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신학교나 이스라엘에서 구약을 히브리어 원어로 달달달 한다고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장의 의미나 뜻은 실감나게 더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신령한 눈과 신령한 귀로 성경을 보는 이방인보다 훨씬 더 이해를 하지 못하고 지금도 그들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3요소에는 기도와 찬양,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제쳐놓고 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구하는 게 기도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주기도문입니다. 메시아가 십자가를 진다고 했을 때 베드로는 가면 죽는다고 가지 마옵소서라고 말렸습니다. 그때 메시아는 나를 생각해주는 네 뜻이 고맙다 라고 하지 않고 마귀야 물러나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거스리느냐 하고 꾸짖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려면 성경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 기도할 자격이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찬양도 하나님께서 주신 감춰진 뜻을 알아야 진정한 찬양이 나옵니다. 성경을 알아야 올바른 기도와 올바른 찬양, 올바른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11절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이스라엘이 시기나고 넘어지게 된 것은 이방인에게는 부요함과 풍성함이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구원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로 충만함이 되었습니다. 충만함이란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누리게 될 큰 축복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넘어졌다고 해서 완전히 실족한 것은 아닙니다. 이방인에게 구원이 가도록 잠시 동안 이스라엘이 시기나게 하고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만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시기나서 넘어진 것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까지입니다. 육신의 이스라엘을 모형으로 다 보여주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은 400년 종살이 언약 기한이 다 찬 후에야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